마침내 모두가 기다려온 자리에 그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아주 특별한 푸르지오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글로벌 레저 관광도시의 수준 높은 ocean life를 누릴 수 있는 시화MTV 푸르지오 디오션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지금부터 시화MTV 푸르지오 디오션이 지닌 특별한 입지와 프리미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시화 엠티브이는 경기도 시흥과 안산시 일원에 조성되는 이십일 세기형 첨단 해양 레저 복합도시인데요. 대부도, 오이도 등 서해안 관광자원과 시화호 관광클러스터와의 연계를 통해 수도권 서남부를 대표하는 관광 거점이 될 전망입니다. 이렇게 뜨거운 곳에 들어서는 시화MTV 푸르지오 디오션의 입지는 아주 매력적입니다. 먼저 우수한 교통환경이 눈에 띄는데요. 지하철 사 호선과 수인선이 지나는 오이도역이 가까이 있고 평택 시흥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과 수도권, 충청권까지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시흥과 안산을 오가는 트램 노선, 오이도 연결선이 이천이십오 년 개통을 앞두고 있는 건 물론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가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이라 송도 국제도시의 인프라와 프리미엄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직주 근접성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시화MTV 내 관광단지는 물론 인근 시화 국가산업단지, 반월 국가산업단지 등 다수의 산업단지와 송도국제도시, 배곧신도시, 송산그린시티 등지로의 출퇴근이 용이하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시화 엠티브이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인프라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인공서핑장 웨이브파크를 비롯해 해양생태과학관, 아쿠아 펫랜드, 스트리트몰 등 대규모 관광시설이 개발 진행 중인데요. 여기에 근린생활시설과 각종 편의시설이 추가적으로 조성될 예정이라 생활 편의시설은 한층 더 우수해질 전망입니다. 세 번째로 가깝게 누릴 수 있는 안심학군인데요. 도보거리에 위치한 초중교 통합학교가 내년 삼월 개교 예정이며 주거타운과 학교 주변으로 학원가가 형성되기 때문에 교육 인프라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원스톱 학세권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비전도 기대됩니다. 혹시 해안 불패란 말 들어보셨나요? 바다 조망일수록 높은 프리미엄가가 형성된다는 말인데요. 시화MTV 내 가장 중심에 위치한 시화MTV 푸르지오 디오션은 웨이브파크와 ocean view를 동시에 누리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이렇게 바다뷰와 웨이브파크뷰를 모두 확보한 만큼 미래 가치는 보증된 거라 할 수 있겠죠. 여기에 푸르지오라는 일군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더해져 그 가치가 더욱 기대됩니다.
풍부한 개발 호재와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는 시화MTV 푸르지오 디오션의 모형도 함께 보겠습니다. 외관부터 굉장히 압도적이면서도 이색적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오 층까지 오피스텔 오백팔십사 실, 아파트 사백 세대, 대규모로 웅장한데요. 이색 디자인을 통해 가시성과 심미성도 높였습니다. 무엇보다 시화MTV 내 가장 중심에 들어서는 만큼 ocean view를 극대화한 단지 배치와 특화 설계가 특징인데요. 후면과 전면에 건물 유형을 달리해 단지 구성을 했고요. 남향 위주의 배치로 일조량은 높이고 통풍도 우수합니다. 여기에 전후실 개방감을 극대화한 층간 높이 사 점 오 미터의 duplex 설계를 적용했는데요. 단순히 다락의 개념이 아닌 높은 층고를 통해 아름답게 펼쳐진 서해 바다와 웨이브파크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라이빗한 테라스까지 제공되니까요. 탁 트인 dynamic ocean view로 일상의 여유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입주민의 여유롭고 품격 있는 삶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내부 입주민을 위한 스크린 골프 연습장, 사우나, 회의실은 물론 반려동물을 위한 펫 파크와 키즈 영어 카페, 푸드 라운지 등이 마련되고요. 맞춤형 주거 서비스도 자랑거리입니다. 풀무원 푸드앤컬처와 협업해 조식, 중식, 석식, 하루 세 끼 식사를 제공하며 저녁에는 품격 있는 파티푸드 서비스와 케이터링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놀랍지 않으신가요? 여기에 세탁과 청소, 배달 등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오 성급 호텔 못지않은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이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세계 최대 웨이브파크와 영원히 펼쳐질 서해안의 품은 시화MTV 푸르지오 디오션. 이곳에서 그동안 누리지 못한 차원이 다른 오션 라이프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